저는 왜 계속 이런 것만 보는지 모르겠는데 칠사오육님께서 달샤벳의 멤버별 이상형이 궁금해요.
음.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어.
아.
어떠세요?
전 조커 같은.
어.
어,
<laughs>
가은 씨는, 가은 씨는 아까 어깨 넓은 남자가 사실
센스쟁이.
네.
이상형인 거고.
아, 맞네. 네, 니트가 잘 어울리는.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 안 하신.
저는 우희인데요.
네.
네.
어, 저는 자상하면서도 애교가 많으면서도
어.
어.
어?
남자답고
어?
에.
어렵다.
<laughs> 섹시하면서
어? 어?
에헤.
뭐 그런
완벽한 남자를 원하시는 걸로.
욕, 욕심, 욕심쟁이시네.
음.
<laughs> 네.
이상형이니까요.
네.
어, 저는
뭐 세리 씨 같은 경우는.
음.
웃는 게 이쁜 남성분, 네, 눈웃음이 좀 있으시고
어, 미소가.
음.
손도 이뻤으면 좋겠고요.
음.
어.
다정다감한 스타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아, 다 좋아.
어, 다들 구체적이시네.
저랑 되게 다 비슷하신 것 같기도 하고.
어.
다정한데 섹시한 사람.
어.
다정한데 섹시한 사람.
다정하고 섹시한.
네, 다정하지만
섹시한 사람.
아, 어렵다.
남자다운 스타일.
어.
반전
저도 어, 저랑 똑같은
음.
매력이.
거예요.
아, 그래요?
어, 그게
저도 저랑.
어.
비슷한 거죠.
<laughs> 네, 어떠세요?
지율 씨는
어, 저는 수로 선배 같은 분이 이상형입니다. 김수로 선배님.
아, 김수로 선배.
어, 오,
네.
오.
네, 자주
콕 집어서.
남자답고.
네.
만나 뵙고 얘기를 하면은 이제 일단은 뭐 영화나 이렇게 비춰지는 모습에서는 되게 뭔가 섹시한 모습도 있고 남자다운 모습도 있고 유쾌한 모습도
음.
어,
맞아, 맞아.
있으신데
맞아요.
예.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정말 아내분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정말
어.
어.
저희 후배들도 너무 아껴주시고 그런 남자다운 매력이 풍기면서도 다정다감하고 되게 잘 챙겨주시고 항상 그리고 연락도 먼저 많이 해주세요.
어.
그래서 그런
어.
오, 자상하시다.
모습에서 아, 선배님인데 되게 멋지시다 생각을 했습니다.
어. 멤버들 중에 이성 앞에서 백팔십 도 태도가 달라지는 분은 누구입니까? 라고 여쭤봤는데.
어.
어, 아, 저는, 저는 아영 언니요.
<laughs>
저요?
네, 아영
어?
저요?
언니가 평소에는 애교가 되게 많고 되게 밝은데 이성 있으면 좀 센 척을 해요, 언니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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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약간
아,
아이고.
조금 더 도도한 여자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센 척.
어, 저는 반대로
왜 그래요?
네.
아영이가
예.
말이 없어져요.
전화 통화나 할 때 되게 이쁘게
애교가 있고.
어머, 누구야?
말하더라고요. 남, 남자, 그러니까 친구들이나 이렇게
아니 무슨.
음, 음.
통화를 할 때.
이성
<laughs>
음.
친구와 동성 친구의 차이.
음.
뭐,
어, 그런 것 같아.
음.
어.
음, 뭐라고 변명이라도.
어, 근데 맞는 것 같은 게
음.
네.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려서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이게 남성분이 있거나 이성분, 그러니까 이성분이 있으면 굉장히 뻘쭘해서 좀 이렇게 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사실 본인은 뻘쭘해서 그런
음.
네, 뻘쭘해서
그쵸.
건데 이제 센, 센
어.
음, 네, 그쵸. 그렇게
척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보여.
보이는 걸 수도 있어.
좀
어.
그럴 수 있겠다.
차가워지는 것 같아요.
어.
음, 좋다.
자, 우리, 우리 노래 하나 더 듣고 올까요?
네. 아, 좋죠.
음.
오사.